이제 영상 눌렀습니다. 아, 선생님 요즘에 잠을 원래 적정 수면 시간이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여덟 시간 꼭 자야 되거든요.
네.
적정 수면을 못 자고 있어. 다섯 시간 이래 자고. 음. 오늘 그래도 좀 잤어요. 한 일곱 시간 잤나? 여섯 시간, 일곱 시간. 놀랐어요. 예전엔 너무 그게 심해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자면 식은땀이 나왔어. 아니, 그 정도는 아니다. 다섯 시간 잤을 때 식은땀이 나왔어. 음. 잠이 진짜 중요한 사람이거든. 어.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좀 잠이 중요한 사람들은 좀 그렇죠. 그래서 오토책 페이지를 같이 한번 펼쳐볼게요. 자, 크게 사 단원으로 나눈다면 이 단원에서 생명 시스템을 우리가 하고 있었습니다. 페이지 한 백삼십팔 페이지인가요? 백삼십팔 페이지 맞습니까?
네.
네, 펼쳐주고요. 선생님이 만든 프린트물도 펼치시면 됩니다. 어, 저번에 배웠던 거 이제 간단하게 한번 보면서 오늘은 뒤에 있는 거 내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물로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백삼십팔 페이지 펼쳐놓고 프린트물 생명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고 있어요. 크게 일, 이, 삼, 사 단원으로 나눈다면 이 단원에서 나오는 거 첫 번째 역학적 시스템은 우리가 배웠고요. 두 번째 지구 시스템 아직 안 배웠고, 세 번째 생명 시스템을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여기에서 첫 번째 나오는 거 세포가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고 이 생명체의 구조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리고 세포 안에 있는 소기관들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까지 배웠어요. 저번 시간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프린트물. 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생명체들은 세포 한 개가 생명체면 얘를 뭐라고 한다? 단세포 생물이라고 하고요. 세포 여러 개로 이루어져 있는 생명체는 다세포 생물이라고 했고요. 다세포 생물로서 동물과 식물로 나눠서 한번 볼게요. 세포로 구성되어 있는 생명체. 세포들이 모여서, 같은 세포들이 모여서 조직을 만들고, 여러 조직들이 모여서 하나의 형태와 기능을 하는 기관을 만들고, 기관들이 모여서 독립된 생명체를 만든다. 이때 동물이면 무슨 단계가 있었다?
기강.
그렇지, 기관계. 식물이면 뭐가 있었다? 그렇죠, 조직계가 있었죠. 됐습니까? 자, 그런데 저번에 배운 건 우리가 세포였어요. 이 세포는 결국 이렇게 생명체의 구조를 이루는 가장 작은 거죠. 구조적 기본 단위라는 거죠. 세포도 살아있는 생명체라고 했어. 생명체 중에서 가장 작은 거지. 즉 생명 현상을 하고 있는 기능을 가졌죠. 기능적 기본 단위입니다. 세포는 구조적, 기능적 기본 단위라고 우리가 배웠고요. 세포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세포는 핵과 세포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기본적으로 세포막으로 둘러싸져 있네요. 핵을 제외한 이 친구들 중에서 누가 있었냐면 미토콘드리아도 있었고요. 되게 다양한 친구들이 있었죠. 얘는 공통적으로 식물세포와 동물세포에서 차이점이 뭐였죠? 차이점 우선은 식물세포에서는 뭐가 있다?
벽,
세포벽이 있다. 식물세포한테는 뭐가 있다? 광합성을 할 수 있는 엽록체가 있었다.
엽록체,
좋습니다. 동물세포한테만 있었던 게 있었죠. 방추사를 만드는 재키, 중심체. 그렇지. 그리고 또
다른 거요?
다른 거 뭐 있었습니까?
리보솜,
그렇죠. 뭐요? 뭡니까? 리소좀을 봤죠? 리보솜이 아니고 리소좀이죠?
아,
음. 리보솜 단백질 합성하는 걸 리소좀 청소죠? 얘는 동물세포한테는 소수포 형태로 존재하는 녀석이 있기 때문에 식물세포한테서만 식물세포한테서 발달되어 있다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죠. 액포. 얘가 노폐물과 독소 등등을, 색소 등등을 저장하고 있는 녀석이고요. 나이가 많이 들수록 더 어, 액포인데 더 사이즈가 커진다고 했어요. 맞죠? 별로. 자, 이 상태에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것 중에서 세포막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었어요? 얘도 세포막이 있고 얘도 세포막이 있었는데 세포막은요, 세포 안과 밖에 물질들을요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없도록 물질 출입을 조절하는 역할을 했었어요. 이게 바로 세포막이었고요. 세포막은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었습니까? 확대해서 보면 그렇지.
양지질,
바깥과 안쪽에 어떻게? 인지질이라는 구조로 이중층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맞죠? 단백질이 관통하고 있는 막 관통 단백질도 있었고요. 두둥두둥 떠다니는 단백질도 있었고요. 얘들은 모자이크막 모델인데요. 어떻게? 유동성을 띠고 있었어요. 움직임이 있었어.
이렇게 세포막은요, 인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고, 이거 두 줄이 하나의 뭐다? 단일막이에요. 막이 한 개라는 거지. 이중층이 막 한 개예요. 근데 막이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 녀석이 세 명 있었어요. 이중막이랑 이중층이랑 달라요. 이중막은 누구였어요? 핵, 미토콘드리아, 엽록체였습니다. 기억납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저번에 마무리를 다 했었고요. 넘기시면 됩니다. 자, 넘기시면 두 장 넘기시면요, 세 번째 장에 보이는 세포막의 구조가 있어요. 오늘 배울 게 이거야. 세포막의 구조. 자, 우리가 세포 각각 소기관들에 대해서 저번에 구체적으로 다 배워봤는데요. 그 누가 뭘 한다 이런 것들은 잠시 젖혀두고 기본적으로 이 세포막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림은 책에 있는 그림으로 좀 더 많이 보시고요. 자, 세포막의 구조를 보니까요, 백삼십팔 페이지 보시면 밑에 세포막의 구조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포막은요, 주로 있는 성분들이 뭐다? 인지질, 인 한 개, 지질 두 개, 인지질 이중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세포 안과 밖은요, 수용세, 수용성 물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겠지. 아무튼 수용성. 안쪽과 바깥쪽은요, 물과 친한 친수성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 지질은요, 소수성이죠. 오케이? 음. 자, 이렇게 해서 하나의 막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오케이? 유동성, 모자이크 막 모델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세포막의 구조를 딱 봤을 때요, 주 성분이 뭐라고요? 이렇게 생겨있는 인지질과 뭐다? 인지질과 단백질로 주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다. 다 외우고 가십시오. 됐습니까? 자, 이렇게 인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어서요, 막 단백질, 이 막 단백질은요, 통로로서도 이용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외부의 신호를 받아들이거나 노폐물을 이동시키는 통로로서 이용된다는 거지. 그 위에 있는 뭐 당들도 막 이렇게 있거든요. 신호 전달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세포막에서는요, 어떤 물질이든지 간에 마음대로 통과할 수 없습니다. 선택적으로 물질을 출입시키는 걸 조절한다고 했어. 그 기능을 하기 때문에 물질들이 마음대로 들어오지 못하잖아. 그래서 세포가 빵 터지겠죠. 마음대로 들어왔으면. 그래서 세포의 모양을 일정하게 유지시킬 수 있는 역할도 가지고 있겠네요. 첫 번째 볼게요. 선택적 투과성 되어 있죠. 일반적으로는요, 크기가 큰 녀석들은 잘 통과를 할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세포막의 물질의 투과도를 보면요, 중간에 지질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수용성인 물질들은요, 쉽게 통과하지 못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질 성분인 친구들이 통과를 하는데, 우선 어떤 친구들이 통과를 잘하냐면 크기가 작은 기체들은요, 통과를 합니다. 누구요? 여기 선생님이 체크를 해놨습니다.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보도록 합시다. 작은 기체들 통과할 수 있고요. 왜 여기는 안 적혀져 있네? 자, 그리고 뒤에 적혀져 있거든, 쌤이. 먼저 봐야지. 손톱이 없으니까 빨리. 음, 없네요. 그냥 내가 할게요. 오른쪽에 있네요. 산소, 이산화탄소, 에탄올, 글리세롤, 지용성 물질. 그러니까 산소, 이산화탄소 이거 봐봐봐. 입자 작잖아. 오른쪽에 오 페이지 오른쪽 세 번째 장 오 페이지 오른쪽 보세요. 산소, 이산화탄소, 에탄올, 글리세롤, 지용성 이런 물질들 크기가 작거나 농도차가 클수록, 그리고 용해도가 클수록 빠르게 확산된다. 그러니까 지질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보통 지용성인 물질들이 그나마 투과도가 높다는 거네요. 잘 통과하네요. 근데 입자가 작은 산소나 이산화탄소 이런 친구들도 통과를 잘하겠지만 어떻게? 농도 차이가 서로 안과 밖에 차이가 클수록 더 확산이 잘 된다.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아무튼 이 세포막의 투과성을 한번 보면요. 왼쪽에 있는 거 세포막의 선택적 투과성을 보면요. 모든 물질을 다 통과시키는 게 아니고 분자의 크기에 따라서 일반적으로 크기가 작은 분자들을 통과시킨다는 거고요. 두 번째, 투과도는요. 그 분자의 크기뿐만 아니라 어디에 대해서도? 용해도에 대해서도요. 지질에 대해서 잘 녹는 녀석들만. 그러니까 지질을 잘 통과시킨다고요. 수용성 친구들보다요. 그리고 전하를 띠는 입자들도요. 통과를 잘 못해. 이온.
나트륨 이온, 칼륨 이온 얘들도 잘 통과를 못한다는 거지. 그러면 단백질을 통해서 어떻게 통로를 통해서 지나가거나 펌프를 이용해서 이동을 하겠죠. 그런 친구들은요. 다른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이동을 하겠네요. 분자의 크기, 그리고 지질과 잘 섞이는지, 용해도, 그리고 전하를 띠는지에 따라서 투과 정도가 달라집니다. 됐습니까? 자, 첫 번째. 자, 세포막은요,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떤 특징이 있다? 선택적으로 투과된다. 두 번째, 또 세포막은요, 어떤 특징이 있다? 그럼 과연 투과도는 물질마다 어떻게 달라지냐? 첫 번째, 기름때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면요, 용해성, 지질에 대한 용해성이 높을수록, 맞죠? 지질 안 적을게요. 그리고 분자의 크기가 그래도 작은 것들이 통과하겠지. 물도 사실은 통과를 할 수는 있긴 있어. 수용성이긴 하지만 분자가 작아서요. 근데 그 물을 좀 더 빠르게 잘 통과하기 위해서 도와주는 단백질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아쿠아포린이라고. 단백질의 도움을 받으면 같은 시간 더 많은 물질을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겠네요. 더 빠르게. 자, 분자의 크기도 영향을 끼칠 수 있죠. 자, 그리고 또 뭐 용해성, 크기, 전하를 띠고 있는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전기를 띠는 현상. 그런 입자들 하나하나를 전하라고 해요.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 전하를 띠는 여부에 따라서 투과도가 달라진다는 거야. 가장 큰 틀을 이제 지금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래프 한 개가 오른쪽 나옵니다. 그 그래프 밑에 있는 내용을 먼저 보고요. 그래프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자, 세포막을 통해서 물질이 이제 이동을 할 거다. 근데 선생님이 여기서 방귀를 푹 꼈어. 방귀 냄새가 퍼지겠죠? 와, 방귀 냄새가 많은 고농도에서 방귀 냄새가 없는 저농도로요. 뭐가 이동한다? 분자가 직접적으로 에너지 필요 없이 이동하고 있는 현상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확산이라고 합니다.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이동할 건데요. 자, 물질들도요, 확산의 원리로 이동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볼 수 있어요. 확산. 자, 농도가 평행할 때까지 이동을 한다. 여기가 열 개가 있고요. 여기가 한 개도 없잖아. 그러면 대충 언제까지 이동할까요? 다섯 개가 이동할 때까지. 나름 평행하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평행이 될 때까지 이동을 한다는 뜻이죠. 자, 두 번째, 에너지가 필요하지 않다. 확산은 뭐가 필요 없다고 했어요? 에너지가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에너지가 필요 없고요. 세 번째 보겠습니다. 속도는 당연히 이동할 때는요, 가벼운 녀석이 더 빠르게 지나가겠죠. 크기가 작고 가벼울수록 더 빠르다는 거예요. 기체들, 기체들 여러 분자들 갖다 놓고 속도 비교해보면 작고 가벼울수록 더 빠릅니다. 그래서 작을수록, 그리고 농도 차이가 더 클수록. 정리할까요? 첫 번째, 작을수록 속도가 빠르다.
그리고 이 농도 차이가 클수록, 됐습니까? 더 빠르고요. 그리고 세 번째 보겠습니다. 분자들이 기체든지 액체든지 고체든지 간에 빨라지고 느려지고 속도에 영향을 끼치는 요인은 온도예요. 이 여기 기체 분자들이 막 날아다녀. 얘들의 속도가 빨라지고 느려지는 건 온도에 의해서만 영향을 받아요. 한 개 원래 더 있거든. 기체의 종류에 따라서 속도가 다르거나 또는 그 기체가 있는 이 공기의 온도, 온도에 따라서 속도가 달라집니다. 지금 봤습니다. 첫 번째, 세포막은요, 유동성을 가지고 있는 모자이크막 모델이었고요. 자, 이 세포막의 특징은 선택적으로 물질을 출입시키고요. 거기에 이제 투과도는 어디로 결정된다? 대표적으로 얼마나 지질에 대해서 잘 녹느냐, 용해성과 그리고 분자들이 얼마나 작느냐, 분자 크기에 의해서 좀 더 영향을 주고요. 그리고 전하를 띠고 있는지 없는지 여부로 투과도가 달라집니다. 전하를 띠는 입자들은 투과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자, 그림에서 우리가 봤던 게 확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배울 건데, 여기서도 확산의 원리로 이동하는 게 있으니까 지금 확산을 얘기하는 거잖아. 세포막에서 일어나고 있는 삼투현상, 확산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거야. 그럼 첫 번째, 확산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분자들이 직접 이동하는 걸 확산이라고 하는데, 골고루 퍼질 때까지, 평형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이동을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확산은 에너지의 출입이 없이 어떻게 자연스럽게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때 확산을 하는 속도는요, 어떻게 될수록 이 분자들이 가벼울수록, 작을수록 더 속도가 빠르고요. 그리고 농도 차이가 클수록 더 잘 된다고 했어요. 여기서도. 그리고 온도가 높은 온도일 때 더 분자들이 활발하다, 더 빠르다는 거죠. 온도가 높다는 건 에너지를 더 많이 가지고 있다, 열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 에너지를 더 많이 가지고 있다, 속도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거 하나 볼게요. 확산에 대한 특징 네 번째. 자, 일, 이, 삼 다 봤고요. 일 번 뭐였습니까? 농도가 평형에 도달할 때까지. 맞죠? 평형, 평행이 아니고 평형이죠. 자, 두 번째는 뭐였어요? 에너지가 필요 없다는 거죠. 맞죠? 지금 외우라고 내가 하는 거야. 내가 외울 정도면 오빠는 더 잘 외울 수 있지 않나? 일 번, 이 번, 삼 번, 음, 사 번 볼게요. 사 번 보겠습니다. 자, 다른 물질들이 섞여 있더라고요. 각각 다른 물질에 대해서 영향을 받지 않고 독자적으로 이동한다는 거야. 여기 A라는 입자들이 열 개인데 영 개야. A 저렇게 이동하겠지.
B라는 또 다른 기체를 내가 갖다 줬어. 얘는 스물 개야. 여기는 영 개예요. 자, 얘는 다섯 개 이동하겠죠? 대충. 얘는 몇 개 이동한다?
열 개.
열 개 이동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옆에 다른 물질이 있더라도 독립적으로 어떻게 된다? 평형으로 도달한다. 이동한다는 거죠. 아, 얘 이미 여기 많으니까 여기 조금만 이동해야지. 그딴 거 없다는 거예요. 각각의 물질에 대해서 확산이 일어난다는 거죠. 서로 영향을 주지 않고 독립적이라는 거죠. 고일 과학이 사실 좀 딱딱해요. 내용을 전반적으로 다 완전히 다 꿰뚫고 있어야 돼. 다 외워야 돼. 이게 기본적인 거야. 그럼 기출문제를 이제 토할 때까지 계속 풀릴 건데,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세포막을 통한 확산을 보도록 할 건데요. 그러면 용해성 분자 크기 전하를 띠는 입자의 여부에 따라서 투과도가 달라질 건데, 그걸 구체적으로 어떤 애들이 잘 투과를 하는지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첫 번째, 인지질 이중층을 통한 세포막에서 통과하는 확산에 대해서 한번 볼 겁니다. 자, 단백질을 통해서 이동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인지질에서 이동하는 아이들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산소, 이산화탄소, 에탄올, 글리세롤, 지용성 물질 다 외우셔야 돼요. 크기가 작을수록 농도 차이가 클수록 지질에 대한 용해도가 클수록 빠르게 확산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크기가 작은 산소, 이산화탄소 이런 기체들 뿐만 아니라 누구? 글리세롤, 지용성 물질 이런 아이들도 지질에 대한 용해성이 높은 물질들도 통과를 할 수 있다는 거지. 음. 근데 전하를 띠는 입자들 밑에 단백질을 통해서 확산한다. 아, 얘를 통해서 지, 인지질을 통과가 힘드니까 단백질을 이용해서 통과를 하겠다는 거지. 그게 누구냐? 밑에 있는 거 볼게요. 포도당, 아미노산. 이거 수용성 물질이잖아. 맞지?
네.
수용성 물질들은 통과가 잘 어렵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포도당, 아미노산 또는 이온을 띠고 있는 물질들, 이런 것들은 단백질을 통로로 이용해서 통과를 할 거라는 거죠. 됐습니까? 다 외웠어?
네.
자, 얼굴 대고 체크할게요. 먼저 인지질을 여기를 통과하는 친구 누구 있었어요? 순서대로.
산소, 이산화탄소, 에탄올, 글리세린.
글리세롤, 또 지질, 맞죠?
아, 글리세롤.
자, 그 다음 지용성 물질이었죠. 그 다음 단백질을 통해서 확산하는 거.
포도당 아미노산.
그리고
네?
포도당, 아미노산하고 또 뭐? 전하를 띠는 입자, 이온들, 이런 것들이 통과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계속 했던 내용만 계속 되풀이할 거예요. 뒷면 보시면 됩니다. 확산에 의한 세포막의 선택적 투과성, 이걸 다시 정리할 거야. 확산의 특징에 대해서 적었고요.
이제는 세포막에서 일어나는 지질에서 이동하는 것과 단백질로 이동하는 것을 익혔어요. 그리고 이렇게 세포막에서 일어나는 선택적 투과성에 대한 특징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뭡니까? 똑같은 얘기죠? 크기가 작을수록. 아무리 크기가 작아도요, 이온 같은 전하를 띠는 물질은 어떻게? 통과하지 못한다고 했죠? 크기가 작아야 되는데 크기가 작아도 이온, 전하, 인마들은 통과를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네.
다시 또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역시나 똑같은 얘기죠? 했던 얘기. 지용성 물질은 통과를 잘한다고 했죠. 중간에 지질 성분이니까. 세 번째 보겠습니다. 즉 물질에 따라서 운반시키는 단백질들이 다르다는 거예요. A라는 물질을 이동시키는 데 쓰이는 단백질도 있고요. 또 다른 물질은요, 또 다른 단백질이 관여한다는 거야. 와우, 신기하네요. 물질마다 통과시키는 단백질의 종류가 달라진다는 거네요. 맞죠? 대충 물질마다 단백질이 다르다. 이렇게 적을게요. 네 번째, 막 단백질의 조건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열리거나 닫혀 물질의 이동을 조절한다는 거지. 이 단백질을 통해서 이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단백질이 지가 열리고 닫히고 지가 조절시켜서 물질들의 출입을 조절한다는 거야. 항상 이 길이 다 뚫려 있는 게 아니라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해서 출입을 조절시킵니다. 단백질이. 됐습니까? 단백질이 물질의 출입을 조절. 어, 세포막에서 일어나고 있는 물질 출입에 대해서 특징, 투과성에 대해서 네 가지로 다시 한 번 더 봤습니다. 오케이? 밑에 있는 거는 생투 내용이어서 그냥 보여준 거예요. 막 단백질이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그냥 사진을 잘라 놓은 거야. 이건 몰라도 돼요. 물질 수송, 신호 전달, 효소 작용, 세포 인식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거지. 됐습니까? 그럼 지금까지 한 것만 정리하고 잠시 쉼타임 가질게요. 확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봤습니다. 확산. 자, 세포막은요, 인지질과 이중층과 단백질로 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얘는 움직임이 있으니까 유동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할 수 있고요. 이런 세포막은요, 두 가지 특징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선택적으로 물질을 출입시킨다. 그리고 어떻게 지질에 대해서 잘 녹느냐, 용해성이 높으냐, 분자들이 작으냐, 전하를 띠지 않느냐에 따라서 투과성이 달라진다는 거지. 자, 그런데 우리가 세포막에서 일어날 수 있는 현상 두 가지, 확산과 삼투에 대해서 배울 건데 첫 번째 확산에 대해서 우리가 배웁니다. 확산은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에너지 없이 평형 상태가 유지될 때까지 이동하는 게 바로 확산이었어요. 이때 크기가 당연히 작고 가벼울수록, 농도 차이가 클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어떻게 더 빠르게 확산된다고 했고요. 너무 당연한 거죠?
추운 겨울보다는 언제? 더운 여름날이요. 땀 냄새가 잘 퍼져요. 발냄새가 잘 퍼진다고요. 자, 그리고 독립적으로 각각의 물질에 대해서 서로 독립적으로 확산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도대체 어떤 물질들이 통과를 하냐 했을 때 두 가지로 나눠서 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인지질에서 통과하고 있는 물질을 볼 수 있는데, 인지질에서 통과하는 친구, 얘를 우리는 단순 확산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단백질을 통해서 통과하는 경우를 우리는 촉진 확산이라고 할 거예요. 아무래도 도움을 받으니까 좀 빠르게 열나 많이 통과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단순 확산, 인지질을 통해서 그냥 통과할 수 있는 친구들, 이 중간에 기름띠가 있잖아요. 당연히 지용성 물질들 통과를 잘하고요. 입자가 작은 산소와 어, 기체들이 잘 통과하죠. 산소, 이산화탄소, 그리고 또 누구요? 이온을 띠지 않은 친구 누구?
에탄
에탄올, 글리세롤, 이렇게 통과를 한다고 했습니다.
에탄올하고 글리세롤.
그러면 단백질을 통해서 통과하는 친구들은 누구였죠? 세 가지? 이온을 전하를 띠고 있는 입자들이나 또는 아미노산, 포도당, 이런 친구들이었던 거죠.
포도.
됐습니까? 그래서 그거랑 관련된 그래프 하나 보겠습니다. 그러면 단순 확산이랑 촉진 확산을 볼 건데요. 그 전 페이지 다시 보시면 되죠. 오 페이지 보면 그래프가 위에 있죠? 촉진 확산과 단순 확산은요, 세포 안밖 차이, 농도 차이에서 이동 속도가 어떻게 되냐? 어, 그림 좀 이상한데? 자, 이게 단순 확산이고요. 이게 촉진 확산. 농도 차이가 더 클수록 어머, 이동하는 양이 많아지네. 이게 단순 확산이에요. 인지질에서 그냥 통과하는 거. 자, 근데 촉진 확산은 단백질의 도움을 받다 싶으니까 초반에 속도가 존나 빨라요. 근데 나중에 왜 일정해져? 왜 일정해지지? 그냥 계속 더 넣어주면 단백질 도움 받으니까 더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기울기 더 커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일정해질까요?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농도가 더 클수록, 더 냄새 나는 입자를 더 많이 줄수록, 물질을 더 많이 줄수록 더 커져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일정해질까요? 세포막에 있는 누구의 개수가 한정적이다? 단백질의 개수가 한정적이기 때문이요. 무한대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단백질 통로를 통해서 이동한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겠죠. 어느 정도 단순 확산보다는 훨씬 빠를 수밖에 없지. 통로에 도움을 받잖아. 그럼 엄밀히 얘기하면. 맞지? 빨라지는데 나중에는 일정해지겠죠. 구간으로 봤을 때. 아, 그래서 단순과 촉진 확산으로 우리가 나눠서 확산에 대해서 세포막에서 어떻게 이동하는지 봤습니다. 결국은 이 세포막에서 일어나는 투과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보면, 크기가 작을수록 이온, 전하를 띠지 않을수록 어떻게 인지질을 잘 통과할 수 있고요. 지용성 물질이 통과를 잘한다는 거지. 그리고 물질들마다, 즉 단백질 종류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단백질 즉 A 물질은 B 물질 각각 다른 단백질의 통로로 이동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단백질은요, 열리고 닫히는 것도 자기들이 조절하면서 물질의 출입을 조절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세포에 대해서, 세포에 있는 세포막에 대한 어, 확산에 대한 투과성에 대해서 지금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삼투입니다. 삼투. 삼투. 잠시 쉬는 타임 가지고 하겠습니다.